자, 그럼 이번에는 신문에서 저희 경제면 살펴볼 시간인데요. 오늘 어떤 뉴스들 준비하셨을까요?
네, 오늘 신문에서 발췌한 기사를 전해드리는 뉴스브리핑 시간입니다. 그럼 첫 번째 소식부터 살펴보시죠. 한국과 중국이 십오일 제주에서 열린 아시아태평양 경제협력체 에이펙 통상장관 회의를 계기로 공급망 협력과 다자 무역 활성화에 한 목소리를 냈습니다. 한중 자유무역협정 FTA 서비스 투자 분야에도 협상에 속도를 낼 계획입니다. 정인교 산업통상자원부 통상교섭본부장과 리청강 중국 상무부 차관은 회담을 갖고 양국 간 경제협력의 확대에 뜻을 모았습니다. 이번 에이펙 회의는 시월 경주 정상회담을 앞두고 가장 중요한 장관급 행사로 미국, 중국 등 주요국 인사들이 모두 참석해 비공식 회담도 활발히 진행됐습니다. 에이펙은 전 세계, 전 세계 상품 교역량의 절반을 차지하는 최대 경제협력체지만 관세 전쟁 등 보호무역 기조로 인해 올해 지디피 증가율 전망은 이 점 육 퍼센트로 낮아졌습니다. 수출 증가율도 작년 오 점 칠 퍼센트에서 올해 영 점 사 퍼센트로 크게, 크게 둔화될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정 본부장은 에이펙을 갈등과 불확실성 해소를 위한 협력 플랫폼으로 만들어야 한다고 강조하며 필리핀, 베트남 등 주요국 장관들과 양자 면담을 이어갔습니다. 더불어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시월 방한 가능성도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글로벌 모빌리티 기업 우버가 자율주행과 차량 공유를 결합한 새로운 서비스를 내년부터 미국에 도입, 도입합니다. 우버는 십사일 미국 뉴욕 맨해튼에서 열린 연례 행사 이공이오 고겟을 통해 총 여섯 개의 신규 모빌리티 서비스를 공개했으며 이 가운데 가장 주목받는 것은 경로 공유, 이른바 루트 쉐어입니다. 운전자가 주요 통근 경로를 따라 운행하면서 승객과 차량을 공유하는 방식으로 기존 우버 요금의 절반 수준에 이용할 수 있어 우버판 버스로도 불립니다. 자율주행 분야에서도 우버는 폭스바겐과 협력해 이천이십육 년부터 로스앤젤레스에서 서비스를 시작했고 향후 십 년간 미국 전역으로 확대할 계획입니다. 이미 웨이모와 협력해 피닉스와 오스틴에서 자율주행 서비스를 운영 중이며 애틀란타의 진출도 앞두고 있는 상황입니다. 우버는 자율주행과 인간 운전자가 공존하는 하이브리드 네트워크를 유지할 방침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정의선 현대차그룹 회장이 지난해 시월 사우디 리야드에서 사우디 국부펀드와 자동차 공장 합작 투자를 체결하며 중동 진출 오십 년 만에 자동차 생산 기지를 구축하게 됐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는 연간 팔십사만 대가 팔리는 중동 최대 자동차 시장으로 현대차는 이곳에 연간 오만 대 규모의 첫 현지 생산 공장을 착공했습니다.
내연기관차와 전기차를 함께 생산하며 내수뿐 아니라 중동과 아프리카 수출도 염두에 두고 있습니다. 지난해 현대차는 사우디에서 십삼만 오천 대를 판매했고 올해 일 분기에는 판매량이 이십오 퍼센트 늘었는데 점유율은 십육 점 일 퍼센트로 도요타에 이어 이 위입니다. 전기차 등 친환경차 판매도 일 분기 기준 만 대로 일 년 새 오십오 퍼센트 증가한 수치입니다. 공장은 반제품 조립 씨케이디 방식으로 운영되며 킹살만 산업단지 내에 들어섭니다. 이 지역은 사우디의 자동차 산업 육성 전략의 거점으로 꼽히는 곳입니다. 현대차는 이번 투자를 통해 수소 에너지 분야 협력도 확대할 계획인데 최대 주주 자리를 사우디 국부펀드에 넘긴 것도 전략적인 판단입니다. 사우디 정부 역시 미래 모빌리티 산업의 중심축으로 이번 합작법인을 기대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이차 전지 업체들이 대규모 설비 투자를 이어가는 가운데 신용등급 하락을 우려할 정도로 재무 건전성이 빠르게 악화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십사 일 한국기업평가에 따르면 삼성 에스디아이, 엘지에너지솔루션, 에스케이온 등 배터리셀 삼 사의 순차입금 규모는 이천이십일 년 말 십조 팔천억 원에서 지난해 말 사십일조 오천억 원으로 삼 년 만에 이백팔십 퍼센트 이상 증가했습니다. 에코프로, 포스코퓨처엠 등 소재기업 네 곳의 차입금도 같은 기간 일곱 배 가까이 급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올해 일 분기 삼성 에스디아이는 사천, 사천삼백억 원대의 영업손실을 기록했고 에스케이온도 이천구백억 원대의 적자를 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엘지에너지솔루션 역시 미국 보조금을 제외하면 영업손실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결과 신용등급 하락 압력도 현실화되고 있습니다. 무디스는 에스케이이노베이션의 신용등급을 투자 적격에서 투기 등급으로 낮췄고 에스앤피도 엘지에너지솔루션과 포스코홀딩스에 대해 신용등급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포스코퓨처엠은 신용등급을 유지하기 위해 불가피한 결정이었다고 밝히며 조단위 유상증자에 나섰는데 부채 비율은 백삼십구 퍼센트까지 치솟아 하향 기준점에 근접한 상태입니다. 한국기업평가는 유상증자, 자산 매각 등 자구책 이행 여부를 중점 모니터리, 모니터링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육삼 대선을 앞두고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후보와 김문수 국민의힘 후보 모두 서민과 취약계층을 위한 전문은행 설립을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하지만 실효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재명 후보는 중금리 대출 중심의 인터넷은행 설립을, 김문수 후보는 서민 소상공인 대상의 국책은행 설립을 각각 제안했지만 기존 인터넷은행 사례를 볼 때 실질적인 효과에 대한 회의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당초 이 중저신용자 지원을 목표로 설립된 인터넷은행들은 오히려 고신용자 위주의 대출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전국은행연합회에 따르면 올 삼월 인터넷은행 삼 사 신규가 취급한 이 신용대출의 평균 신용점수는 팔백구십구 점 칠 점으로 고신용자 비중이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난 삼 년간 인터넷은행 삼 사의 가계대출 잔액은 두 배 넘게 증가했고 중금리 대출을 목표로 초과 달성했음에도 서민대출로서의 실질적 확대는 부족하다는 지적입니다. 이와 함께 예대금리 차도 시중은행보다 높아 수익성 중심의 운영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금융권 관계자는 수익성과 건전성이라는 현실적 문제를 대선 공약 속 은행들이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지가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금까지 뉴스브리핑 전해드렸습니다.
네, 여러 가지 뉴스들 함께 알아봤습니다. 그중에서도 이차 전지 최근 들어서 계속해서 안 좋은 분위기 나타나고 있는데요. 이번에도 신용 강등에 대한 압박 더욱더 커지면서 앞으로 자금을 어떻게 조달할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물음표가 찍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부분 체크하시면서 이차 전지주 담으실 때 고민 한 번씩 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